안녕하세요. 한국과기전의 항공기계정비과 담당 교수 조동주입니다. 음, 일반적으로 항공정비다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기계, 그리고 시스템, 그리고 판금 및 용접 수리 이런 쪽으로 세 가지로 크게 분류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우리 학교 항공기계 정비 과정은 어, 기계는 물론 계통, 그리고 판금을 포함한 커리큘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깊이 있는 수업을 통해서 항공정비사가 되기 위한 어, 체계적인 준비를 하게 됩니다. 또한 면허 취득 후 항공사 현장에서 근무할 경우 해당 기계정비 분야에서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 실질적으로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기본 면허증 취득을 위한 공통교육과정 이외에 전공 실습을 심화하여 현장에서 경쟁력 있는 기계정비사로 양성하고 있습니다. 항공정비사가 되려고 하면 우선 항공정비사 자격증부터 취득을 해야 되겠죠. 어, 운전면허가 없으면 운전을 할 수 없듯이 자격증이 없으면 정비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항공정비사 자격증은 필수적으로 취득해야 합니다. 항공정비사가 되기 위해서 한 가지 더 꼭 필요한 것이 있는데 어, 바로 영어 능력입니다. 모든 항공정비 매뉴얼이 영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확한 정비 작업을 위해서는 어, 영어 능력 또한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과기전에서는 어, 면장 취득은 물론 방학 때마다 토익 특강을 통해서 항공정비사가 되고자 하는 모든 과정의 내용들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과기전에서 항공정비사의 꿈을 함께 이뤄보세요. 학생들한테는 지금 그 어떤 계통의 부품의 분해 조립 어떤 과정보다는 그 구성이나 명칭 등에 대한 심화 학습과 그 다음에 판금 수리에 대한 내용으로 실제 수리 작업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현장에서 직접 쓸 수 있는 그런 수리 방법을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기억에 남는다라고 하는 학생 중에 하나는 어, 공군에서 어, 군번을 세 개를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 지금도 뭐 자주 연락을 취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병에서부터 부사관으로 그리고 장교에 이르기까지 본인이 원하는 꿈을 하나하나를 이뤄나간 그런 친구였었죠. 처음에 성격이 급해서 말도 더듬던 친구였었는데 어, 면장 구술 평가에서도 무난히 통과할 만큼 어, 굉장한 노력을 많이 했죠.
병으로 군에 입대를 해서 경력을 쌓을 수 있는 그 기회를 놓쳤는데 병에서 다시 부사관으로 지원을 하고 그 고된 훈련을 또 받고 부사관에 임관하고 난 뒤에 다시 예하단에 나와서 부사관으로서 근무를 하던 도중 어느 날 갑자기 장교로 다시 갔더라고요. 그래서 어, 장교 군번까지 뭐 세 개의 군번을 가진 친구가 됐습니다. 지금도 어, 대위로서 군 생활을 열심히 잘 하고 있습니다. 과기전의 항공기계정비과로 어, 오시기 위한 어떤 결정을 하는 쪽에서는 미래 본인의 장래에 대한 어떤 결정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심사숙고해야 할 부분도 있겠지만 거기에는 가장 큰 용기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의 어떤 결정이 장래를 어, 이끌어 가지고다라고 생각하고 큰 그 의미에서 놓고 본다면 용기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 스스로가 어, 본인의 장래를 위해서 과기전에서 항공정비사로의 꿈을 이뤄보기 바랍니다. 예, 지금까지 한국과기전 항공기계정비과 담당 조동주 교수였습니다. 과기전 화이팅!